반복문을 배우기 전에 우리 일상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세수를 하고 밥을 먹고 출근을 합니다. 학생이라면 등교를 하겠죠? 그리고 일을 하고 아니면 공부를 하고 이제 집에 와가지고 저녁 먹고 뭐 TV 좀 보다가 잠을 자고, 다음날 일어나서 아침에 또 세수하고 밥 먹고 출근하거나 학교를 가거나 이렇게 뭐 비슷한 일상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죠. 이걸 만약에 프린트 함수로 출력을 해요. 그거를 프린트하고 괄호 열고 뭐 기상, 출근 이렇게 하면서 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쭉 써요. 이렇게 한다면 굉장히 비효율적이겠죠? 이렇게 반복되는 걸 코드로 만들 때 반복문을 사용하는 겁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운동장을 돌아요. 그리고 돌 때마다 몇 바퀴가 돌았는지 화면에 출력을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뭐 이제 프린트 해서 뭐 한 바퀴째, 두 바퀴째 뭐 이렇게 해서 10바퀴면 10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매우 비효율적이죠. 불편하고. 그나마 지금 예로 든 건 10줄이지만은 100바퀴, 1000바퀴 이런다면요. 프로그램을 만들다 보면은 반복을 하는 게 뭐 한 번, 두 번 이런 게 아닙니다. 계속 무한으로 어느 조건이 맞을 때마다 반복을 할 수도 있고 100번, 200번, 뭐 1000번 이렇게 반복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를 바로 반복문으로 표현을 해볼 건데요. 파이썬에는 반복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while 반복문과 for 반복문 두 가지가 있어요. 이번에 해볼 거는 while인데요. 자, while은 조건하고 콜론하고 들여쓰기 하고 코드, 코드가 하나가 아니면 이제 뭐 코드 2 이렇게 실행이 되는 거예요. 들여쓰기 하는 거는 이제 조건문이랑 똑같죠. 그리고 여기 조건, 이 조건이 참일 때 실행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if 조건문을 배울 때도 이렇게 조건 하고 이 아래에 있는 게 실행이 됐잖아요. 이렇게 이게 true여야지만 실행이 됐단 말이에요. 이 while도 마찬가지로 이 조건이 true여야지 실행이 됩니다. 그럼 좀 전에 얘기한 운동장 바퀴수 세는 걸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변수를 하나 만들게요. 카운트라고 바퀴수를 세는 변수예요. 처음엔 1로 하고요. 출력을 할 겁니다. 우리가 fstring formatting을 사용을 해서 카운트를 넣고 이렇게 하면은 1바퀴째가 나오겠죠? 그런데 반복을 하는 동안에 그럼 계속 1바퀴째 이렇게 나올 수는 없으니까 이 변수를 바꿔줄 겁니다. 어떻게 바꾸느냐. 카운트에다가 1을 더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첫 번째 바퀴라서 1하고 바퀴째 출력을 하고 나면은 카운트라는 변수에 1을 더하면 2가 되죠. 그때부터 카운트는 2가 되는 겁니다. 그럼 다음 바퀴째는 2, 그 다음 3, 4, 5, 6 이렇게 할 거예요. 이게 true니까 조건 자체가 지금 아예 true로 지정을 해놨어요. 계속 반복이 되겠죠? 자, 이제 이거를 실행을 해볼 건데요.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컨트롤 C를 누를 준비를 하신 다음에 실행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자, 엄청 빠르게 바퀴가 올라갔죠. 지금 막 2000 넘어갔어요. 3000, 4000, 막 5000. 컨트롤 C를 눌러보세요. 자, 그럼 뭔가 에러가 발생을 하면서 중단이 됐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keyboard interrupt라고 나왔죠? 이거는 컨트롤 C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강제로 종료하면 발생하는 에러인데요. 이제 의도적으로 프로그램을 중단할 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while true로 돼 있어 가지고 무한 반복을 하고 있어요. 계속 true이기 때문에 무한 반복을 하는 거라서 지금 강제 종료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무한 반복 코드를 짜봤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정말 아주 순식간인데 6767바퀴째가 되었어요. 이게 사람이 직접 하려고 하면 사람의 눈으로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빠르죠. 이게 바로 프로그래밍 속도인 겁니다. 그리고 지금의 경우 while true로 해서 무한 반복이 되어 있는데, 이런 무한 반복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이런 무한 루프라고 하거든요. 빠지지 않기 위해서 조건을 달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사람이 운동장을 돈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무한으로 돌 수가 없죠. 그러면은 뭐 한 10바퀴만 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이 조건이, 자, 우리가 if 조건문 할 때랑 마찬가지예요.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카운트가 작을 때, 자, 10바퀴를 돌려면 여기가 결국에 10까지 돼야 되잖아요. 카운트가. 그러면 10이 되면 안 됩니다. 11이 돼야 돼요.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면 11보다 카운트 수가 작을 때까지만 이거를 실행을 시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쭉 돌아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해서 계속 카운트 수가 올라가서 카운트가 10이 되었어요. 이 더한 값이 만약에 이렇게 10이 되었어요. 그럼 이 10을 가지고 다시 여기 세 번째 줄인 while 반복문으로 돌아오겠죠. 이렇게 도는 거니까. 그래서 10이 되면은, 자, 11보다는 작죠. 그러면 실행을 합니다. 그럼 10바퀴째가 출력이 되죠. 여기서 10바퀴째가 출력이 되고, 그 10에다가 1을 더하면, 자, 이제 11이 되겠죠.
그럼 이 11을 가지고 다시 while 반복문 시작으로 돌아오면 카운트가 11이에요. 그럼 11과 비교를 했을 때 같죠? 카운트가 11보다 작은 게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은 이 조건이 카운트는 11보다 작을 때라는 조건이 맞지 않기 때문에 반복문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반복문이 끝나는 곳에서 아무거나 하나 실행을 시켜 볼게요. 들여쓰기를 빠져나왔으니까 이 반복문이 끝나야지만 실행되는 겁니다. 여기에는 그냥 이 while 반복문이 끝났다라는 표시 정도로 출력을 해줄 거예요. 달리기를 마쳤습니다. 뭐 이 정도로 하고 실행을 해보면, 자, 마찬가지로 굉장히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한 바퀴째 해서 10바퀴째까지 하고 달리기를 마쳤습니다가 되었죠. 만약 이런 조건 자체가 이제 더 커요. 100이라고 하더라도 아주 순식간에 99바퀴에서 끝나는 거예요. 왜냐면은 100보다 작아야 되니까요. 1000바퀴를 돌고 싶어서 사람이 1000바퀴를 돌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하면은 1000도 굉장히 빠르게 끝났습니다. 이게 바로 while 반복문의 아주 기본적인 사용 방법입니다. 우리가 1000바퀴 뭐 이런 거를 직접 출력을 하려면은 힘든데 아주 간단하게 끝냈죠. 그리고 추가로 하나 알려드리면, 자, 이 부분 있죠. 카운트는 카운트 더하기 1, 이 부분은 이렇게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카운트 더하기 등호하고 이렇게 1, 이렇게 줄여줄 수가 있어요. 요게 없이 요렇게만 있어도 똑같이 실행이 됩니다.